더블유 육 시리즈 육 지티 그란투리스모 어, 육이공 디 디젤을 구매를 했습니다. 했었는데 정말 어, 저는 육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사륜으로 된 육이공 디 지티를 구매를 했고요. 어, 차를 외관상으로 보면은 어, 정말 큽니다. 차량 자체가 칠 시리즈의 바디 프레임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, 저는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게 오 미터 정도가 넘는 그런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조금 소음이 심하지 않을까 이런 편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새 거기 때문에 좀 소리가 덜한다, 어, 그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무래도 한 주, 주행 거리라든지 어, 연식이 좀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집니다. 육 지티를 선택하게 된 배경은 솔직히 처음에 금액도 좀 많이 놀란 편이긴 했었는데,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구매를 한 이유는 이 보시면은 이 공간 때문이거든요. 이 뒷자리 공간이 어, 일반 제가 오 시리즈나 뭐 엑스 쓰리, 엑스 포부터 뭐 엑스 식스까지 봐봤었는데 이 뒷공간이 엄청 좁았어요. 근데 그에 반해서 요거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앉더라도 그 어런 이런 그 주먹으로 한 두 개 정도, 저, 제가 좀 등치가 큰 편인데 저 같은 아이들이 타더라도 굉장히 이 뒤쪽 공간이 넓다는 거. 그리고 예, 보이시면 이제 애가 있기 때문에 애기 카시트를 넣, 넣더라도 이 뒷자리가 좀 공간이 한 뼘 정도 더 생겨요. 있어요. 그래서 충분히 여유가 있다. 제가 그동안은 그 이전에 타는 차량이 이보크 차량이었는데, 이보크 같은 경우 뒤쪽이 좁기 때문에 보면은 이게 거의 없어요. 이게 딱 달라붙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시트 같은 가죽도 이제 계속 오랜 시간 눌려 있다 보니까 좀 눌림도 심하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, 요거 같은 경우 공간이 아주 넓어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애가 좀 더 큰다 하더라도 <laughs> 앞좌석에 발길질을 하거나 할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좁아 보였고요. 그리고 제가 요번에 구매를 한 요 육 지티 같은 경우 풀옵션입니다. 어, 한동안 뭐 반도체 이슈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해가지고 그 surround view 같은 게 뭐 삭제되고 나왔다라고 했는데, 요 녀석 같은 경우 솔직히 저도 없, 없는 차인 줄 알았는데 막상 출고를 하려고 하니까 이런저런 옵션들이 붙어가지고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백구십 추가되는 게 있고 이백육십인가 이백구십 정도 추가됐었는데 저는 그냥 싹 다 해가지고 올려서 구매를 했고요. 그래서 이월 달부터 나오는 차종에 한해서는 이제 surround view 당연히 다 들어가고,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버-, 버튼을 보시면은 창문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전동 블라인드 양쪽 다 하는 거 왼쪽 오른쪽 돼 있는 거고, 이걸 이제 하면은 싹 이렇게 전동 블라인드 원래는 이게 지금 육사, 육이공 같은 경우에는 그 수동이거든요. 수동인데 요거는 전동으로 들어갔다라는 점, 그런, 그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뒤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웬만한 거는 솔직히 이 엉뜨 뒷좌석 쪽에 엉덩이 뜨겁게 해주는 거 있고, 유에스비 이렇게 C포트로 두 개 있고요. 솔직히 저는 이게 뭐 통풍 시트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이게 비엠더블유 통풍 시트가 너무 쓰레기 같더라고. 그래서 저도 이게 막상 앞좌석에서 이걸 써봤는데 생각보다 별로였었어요. 어떤 점이 별로냐면 뭐 시원하지도 않고 세게 해봤자 소리만 시끄럽지, 아 이게 시원한 건가? 물음표가 들 정도로 좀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별로였었습니다. 어쨌든 실내 공간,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아주 넓은 편에 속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 또 좋은 점은 이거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, 애가 자거나 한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이 소프트 클로징이 그렇게 필요한 기능인지 몰랐는데 막상 또 애가 있고 차에서 자다 보면은 살짝 닫더라도 지가 이렇게 딱 닫아주니까 이런 점이 되게 좋았었고, 제가 그동안 그 이보크 차량을 탔었어요. 이보크 차량을 탔었는데 트렁크 공간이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한 이 정도 나와 있었거든요. 이 정도 딱 나와 있었고, 이제 앞좌석 이렇게 좀 하면은 이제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요거는 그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이만한 공간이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 원래 선 바이저 같은 거를 설치를 할 수가 있, 있지만은 어, 좀 더 많은 수납 공간을 위해서 따로 설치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하단부를 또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동안 올려놨었던 선 바이저 같은 것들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. 어, 아래쪽에 이제 그 좀 더 수납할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이것저것 해가지고 넣을 수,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혹자는 여기에다가 뭐 차박도 할 수 있겠다라고 하지만 솔직히 이건 좀 오바인 것 같고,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를 제끼면 앞자리가 자동으로 딱 폴딩이 됩니다. 그래서 좀 더 많은 수납 공간을 넣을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다라고 하면 있을 것 같아요. 운전석을 드-, 들어왔어요. 운전석을 봤었을 때는 상당히 마음에 쏙 든다. 특히 뭐라고 핸들? 핸들 같은 경우에도 어, 마음에 들고, 일단은 제가 이 차를 타면서, 그러니까 요즘 차죠. 요즘 신차를 타면서 가자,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들이 바로 어떤 기능적인 부분들이 아닐까 싶어요. 그 기능적인 부분이라 하면 이제 운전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보여지고, 음, 이거 어시스트 드라이빙이라는 기능을 이제 처음 써보는데, 어, 일단 첫 번째는 고속도로에서 할 때는 좀 더 편안하고 쉽게 그 운전의 피로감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요. 특히나 뭐 고속도로도 고속도로지만 꽉 막힌 도로를 다닐 때 요 기능을 써가지고 좀 더 편한 것 같다, 그런 장점이 있고요. 어, 특히 이제 요 앞에 보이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원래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량을 좀 타보고 싶었는데, 어, 확실히 뭐 편하긴 해요. 그리고 좀 더 장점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, 그 내비게이션이랑 이렇게 좀 같이 연동이 돼가지고 갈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안내, 안내를 해주는 점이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이제 요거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모드를 했을 때는 내 차가 있고 도로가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끄면은 이제 이렇게 지도가 나옵니다. 지도가 이렇게 쭉 나오고 있고요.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기판과 가운데 있는 그 디스, 헤더, 이 디스플레이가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커브 모양으로 해가지고 하나로 쭉 이어져 가지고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걸 봤었을 때, 어, 아직까지는 손으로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게 좀 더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직관적이잖아요. 편한 것 같고, 어, 제가 이 비엠더블유 운행을 하면서 가장 그 좋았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 중, 중에 하나가 주행 성능이라고 저는 봐요. 레인지로버 이보크를 타다 보니까 기아 변속이 너무 거지 같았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은 그런 게 이질감이라고 하는 것들이 전혀 없다라는 점, 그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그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스러웠었고, 차량을 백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다 보면 이렇게 스포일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구십 킬로미터나 팔십 킬로미터 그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이렇게 스포일러가 내려가는 기가 막힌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. 육 지티가 아빠들의 로망인 자동차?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맨 처음에 그게 뭔 말인지 몰랐는데 어, 맞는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오 시리즈나 엑스 쓰리부터 엑스 식스까지는 뒷자리가 솔직히 말해서 좁아요. 아, 되게 차급이라든지 가격대로 봤을 때는 되게 좀 더 뒷자리도 약간 좀 공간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과장 좀 더 못해가지고 뭐 솔직히 오 시리즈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.
그에 반해 이거 육 지티 같은 경우에 뒷공간이 꽤 넓어가지고 상당히 매력적이었다라는 점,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뒷열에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더 승차감이 좋다라는 점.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시승을 해봤을 때 육사공 아이를 타고 시승을 했었었는데 백구십, 이백을 밟아도 뒤에서 정숙합니다. 거의 뭐 느낌이 없어요. 다리 위 지날 때 요철 이렇게 팅팅팅 튕길 때, 요럴 때에만 오씨 이게 뭐지? 몇 킬로로 달려? 이 정도로 말이 나올 뿐인 거지, 솔직히 말해서 큰 차이 못 느끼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어 솔직히 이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